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과거 오리지널에 있었던 바바리안의 시원시원한 타격감을 담당했었던 아이템인 얼음빛, 과거 이름 아이스블링크 관련된 내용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아이스블링크, 이 얼음빛 아이템 같은 경우에 목표물 결빙이라는 옵션으로 인해서 타격 시 몬스터가 얼게 되고 그 언 몬스터를 whirlwind 소용돌이 기술로 시원시원한 타격감을 가지고 몬스터를 타격하는 그런 효과를 주는 아이템이었습니다. 갑자기 이거를 왜 가져왔느냐, 이전에 올렸었던 성고 오라 영상에서 상현님께서 과거의 감성 아이스블링크 꼈을 때 몬스터가 아주 시원시원하게 죽었던 그런 기억도 있어서 그 부분을 살려주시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부분을 한번 살려볼까 해서 준비를 해본 내용입니다. 근데 과거에 시원시원한 아이스블링크 옵션이 오리지널에서 확장팩으로 넘어오면서 대상 빙결이 100%가 아니라 일정 확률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식이 생기게 되었는데 현재 화면 왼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런 공식이 생겼습니다. 공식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은 조금 이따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대상 빙결 같은 경우에 확장팩에서는 무조건적인 게 아니라 대상 빙결 또는 이렇게 참눈에 보시면 무기에 소켓을 넣었을 경우에 대상 빙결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수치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대상 빙결 아무것도 없을 때는 1이라는 의미고 플러스 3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걸 지금 설명드리는 이유는 빙결 확률 공식에서 저 수치가 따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전 이거 먼저 설명을 드린 거랍니다. 그래서 확장팩 및 레저렉션에서는 대상 빙결에 공식이 생겨서 무조건적으로 빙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공식 하나씩 대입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빙결 1일 때는 몬스터가 빙결이 되려면 캐릭터와 몬스터의 레벨 차이가 14렙 정도 차이 이상이 날 경우에 몬스터는 빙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점점 레벨 차이가 줄어들수록 빙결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빙결이 2일 때는 18렙 차이, 그리고 플러스 3일 때는 22렙 차이 이상의 몬스터가 빙결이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22렙 미만은 빙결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 기존에 현재 있는 아이스블링크 같은 경우에 대상 빙결이 1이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공식을 대입을 해봤을 때 현재 캐릭터가 30레벨이죠. 그러면 왼쪽에 있는 공식에 맞춰서 근접 공격의 결빙 확률을 계산을 해보면 캐릭터 레벨 30이고 플러스 프리즈 보너스 곱하기 4 이렇게 되어 있는데 프리즈 보너스는 바로 이 대상 빙결 수치입니다. 1이죠. 이거는 3이고 그러니까 1이에요. 1 곱하기 4를 하면은 4가 됩니다. 그러면 플러스 4가 돼서 34의 수치를 가지게 되고 여기에서 몬스터 레벨이 14렙 차이까지 결빙을 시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30레벨에서 14레벨 차이면 44렙을 마이너스 44를 해주면 이렇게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여기에서 곱하기 5를 해주면 마이너스 50이죠. 그래서 플러스 50을 해주면 0입니다. 대충 공식을 대입을 해보니까 이 정도 공식이 나와서 14렙 차이가 나면은 확률이 0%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5렙 차이면은 34에서 마이너스 45 곱하기 5를 하면은 마이너스 55니까 결국은 플러스 50을 해도 마이너스 5% 확률이니까 확률이 아예 없는 거겠죠. 이래서 14렙 차이 이상일 경우에 이 정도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13렙 정도 차이가 났을 때 계산을 해보면 34 마이너스 43 마이너스 9죠. 곱하기 5는 45입니다. 플러스 50을 해주니까 5%의 확률로 몬스터를 결빙을 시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3렙 정도 차이 나니까 5% 확률이에요. 근데 오른쪽에 있는 원거리 공격의 결빙 확률을 보시면 마지막에 3분의 1로 또 나눠줍니다. 나누기 3을 해주면 1.6%, 13렙 정도 차이가 났을 때 근거리 무기는 5%, 원거리 무기는 1.6% 확률로 몬스터를 얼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확률을 갖고 있고, 결빙 시간은 여기 나온 이 값에서 왼쪽에 있는 결빙 시간 공식을 보시면 계산된 확률 마이너스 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롤은 1에서 100 사이의 숫자를 랜덤적으로 대입을 하게 되니까 평균적인 50 정도를 마이너스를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50, 여기에서 곱하기 2를 해주면 마이너스 90이 돼요. 여기서 플러스 25를 하면은 마이너스 65가 되죠. 결국은 5%의 확률을 가지고 있더라도 결빙 시간이 마이너스가 될 경우에는 결빙이 그냥 바로 풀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5% 확률에서 결빙이 되게 하려면 롤에서 5보다는 작은 수치가 나야 되겠죠. 그러면 5 마이너스 4를 하면 1이니까 여기에다 곱하기 2를 해주고 여기 플러스 25를 해주면 27프레임 정도의 결빙 시간을 갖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1초에 25프레임이라고 보시면 1. 몇 초 정도 몬스터가 결빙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더 수치를 줄여서 30렙이고 프리즈 보너스 플러스 4, 몬스터 레벨이 한 5렙 정도만 차이가 난다고 해서 마이너스 35입니다. 마이너스 1이죠. 곱하기 5를 해주면 마이너스 5 플러스 50이니까 5렙 정도 차이 나가면은 45% 확률로 결빙을 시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45 정도 확률에서 결빙 시간이 1에서 100 사이에서 마이너스 45가 된다면 여기에 0에 플러스 25를 해주면 1초 정도, 롤에서 45 미만일 경우에 1초 이상의 결빙 시간을 간다고 보면 됩니다. 공식이 너무 어렵죠? 그냥 이 공식은 이렇게 된다라고 아시면 되고, 이거를 조금 더 활용성 있게 바꾸고 과거의 타격감 있게 바꾸려면 참룬을 무기에 박던가 아니면 이 아이스 블링크의 대상 빙결 옵션을 변경을 시켜줘야지 더 높은 확률로 될 거라고 보고, 이렇게 대상 빙결 수치를 1에서 2로 증가를 시켜주었습니다. 2로 증가를 시켰더니 기존에 1짜리는 몬스터 레벨이 14렙 차이였는데 2짜리는 18렙 차이입니다. 3짜리는 22렙 차이까지 되죠. 이게 만약에 여기 2에다가 참룬까지 합쳐서 5가 된다면 55렙 차이까지 빙결을 시킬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 몬스터 최대 레벨이 85렙일 때 18렙 차이가 나면은 85-18이니까 캐릭터의 레벨이 67렙 이상일 경우에 몬스터를 빙결시키게 해주었습니다. 기존의 1짜리는 14렙 차니까 71렙 이상일 경우에 최대 85렙의 몬스터들이 빙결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설명이 길었죠? 그러면 이 플러스 2짜리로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92렙 캐릭터를 가지고 아이스블링크를 발록 스킨까지 엘리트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주었습니다. 대상 빙결이 플러스 2짜리죠. 그리고 북 랜스로 홀인드를 돌았던 거를 약간 비슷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죽슴 워파이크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걸로 악몽 디아블로 근처에 있는 몬스터 한번 홀인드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이렇게 몬스터가 터지는 게 보이시나요? 이걸 레거시 버전으로 바꾸면 레거시 버전에서도 터지는 느낌, 아주 빵빵빵 터지는 느낌이 시원시원하게 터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랜스바바가 대상 빙결 옵션이 들어있는 아이스블링크 갑옷을 착용을 하고 사냥을 했을 경우에 과거 오리지널 시절에 있었던 아주 시원시원한 이런 타격감의 사냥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시원시원하게 사냥을 하죠. 이번 시간 아이스블링크 얼음빛 유니크 아이템 갑옷을 가지고 과거 국 랜스바바의 타격감을 소환해보는 시간이었고요. 이렇게 대상 빙결 옵션이 변경된 엽굵 모드는 이전 영상 2.78 패치 받으셨던 파일 있죠? 이 파일에 똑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받으실 필요 없고 이 파일을 받으신 분들은 그대로 이 아이스블링크 얼음빛 갑옷을 구하셔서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엽굵 모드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영상 우측 상단에 고정 댓글 링크 따라가셔서 이 설치법 종합 영상에 들어가셔서 고정 댓글에서 파일을 받으셔서 영상 내용처럼 설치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번에도 이렇게 슈퍼땡스를 쏴주신 분들이 계셔서 또 감사 인사 남겨드릴까 합니다. 두영빈님, 축하카님, 김라파님, 그리고 레구음님, 이렇게 슈퍼땡스를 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은 기능, 좋은 스킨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 이렇게 아이스블링크 얼음빛 아이템을 가지고 시원시원한 타격감을 가지는 바바리안 추억 소환 내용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아주 재미난 내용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